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다시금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이 국내에서도요, 미국 증시의 이런 흐름에 영향을 받을 텐데요. 이미 한 달 만에 코스피가 자 이천육백 원 선을 하회하고 있죠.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는 것만큼 이 수급적으로도 우호적이지 일단 않습니다. 앞으로 이 변동성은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유의하시면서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신시웨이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계속 가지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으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특별히 자, 제가 또 구월달 추석맞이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보너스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신시웨이 주가의 흐름이 자, 고점에서부터 만 천팔백팔십 원이었죠. 쭉 하방 흐름으로 내려왔습니다. 결국에는 팔월 오일 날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잠시 조정 뒤에 크게 올라섰죠. 다시 한번 쭉 미끄러 내려오면서 거의 하락 구간이었는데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란불 빨간불 다시 빨, 파란불 빨간불 켜지는 가운데 오늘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십칠 점 삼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가운데 거래량이 크게 터져주면서 급등했는데요. 오늘 시간에서도 크게 오르면서 지금 최종 팔천구백오십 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자, 최근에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주가가 말아 올리듯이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셨는데요. 자, 무엇보다도요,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는 이 흐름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여져요. 왜냐하면 지금 아테네 도시교통공사 사업에 이 디비 보안 솔루션이 납품되고 있고, 특히나 주로 신시웨이는 데이터베이스죠. 자, 데이터베이스 보안 전문 기업으로서 이미 장 초반부터 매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내일도 불기둥 켜지면서 자, 빨간불 켜질 텐데요. 특히나 지금 유럽 내 공공기관들로부터도 자, 추가적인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될 것이다 라고 지금 회사 측은 다 크게 기대하고 있어요. 특히 신시웨이의 접근 제어와 암호화 솔루션이 적용되고 있는 에이비티 이 시스템은요, 아마존 웹 서비스와 클라우드 환경에 서비스형 플랫폼 형태로 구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 사업을 통해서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환경에서 이 페트라의 우수성 입증하면서 글로벌 클라우드 시장과 유럽 시장에서의 입지를 크게 강화할 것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유럽 수출 성공을 계기로 이 글로벌 데이터 보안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텐데요. 과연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떨어질지 이 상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수급이 도는 테마주들은 여러분 다시 한번 최근에는 개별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에 낙폭 과대 종목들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이죠. 여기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별 테마겠죠? 아, 여지껏 이 종목은 고점에 계속 물려 있어야 하시는 분들, 지금 평단가가 얼마에 매수했는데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더욱 또 지금 시장에서는 정말 이렇게 기준이 뭔가 필요합니다. 이제 저랑 함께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는 방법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본인만의 노, 매매 노하우를 만들어 갈 텐데요. 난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제가 알려드린 확인된 정보 공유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정보 공유할 테니까, 자, 신시웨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문자로 신시웨이의 신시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확실히 여러분들 대응하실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한 분 한 분 맞춰서 맞춤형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 여러분 정보력도 정보력이겠지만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뭐든지 타이밍이 있어요, 여러분. 타이밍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그래야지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요. 자, 데이터 보안 기업 신시웨이가 아테네 도시경타 교통공사 사업에 이 데이터베이스 보안된 솔루션을 납품한다는 이슈가 나와주다 보니까 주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유로페이죠. 마스터카드 비자, 자, 그리고 에이비티라고 해서 계좌 기반 티켓팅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엘지 씨엔에스와 데이터베이스 접근 제어 암호화 솔루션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번 계약을 통해서 데이터 보안 인식이 높고요. 강력한 개인정보 보호 규정을 시행하고 있는 이런 유럽 시장에서 처음으로 진출하는 성과를 보여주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신시웨이가 데이터베이스 보안 솔루션 납품과 더불어서 지금 이슈를 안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여러분 앞서서 개인정보와 같은 중요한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이 정보 보안 제품을 연구 개발해서 쌓아왔던 기술력 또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는 클라우드 통합 데이터 보안 제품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데이터베이스, 접근 제어, 또 데이터베이스, 암호화 등의 주로 데이터베이스 보안된 제품을 현재 또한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확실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여러분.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한 건 맞아요. 흔들리거나 불안할 수 있겠죠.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이미 여러분 저점 찍었겠다 찍고 난 이후에 올랐다가 다시 재차 상승하고 있는 흐름으로 갈 겁니다. 거래량과 함께 시간의 상한가를 갔다는 게 무조건 내일은 빨간불 켜지면서 올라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여러분 섣불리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자, 이럴 때는 확실하게 좀 가져갈 수 있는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신시웨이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공으로 신시웨이의 신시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빠른 실시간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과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기회는 여러분 잡, 잡을 때 기회가 되는 거고요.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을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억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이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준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